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요즘 들어서 자꾸 비가 내리고 있는데 비 오는 날 하면은 바로 막걸리겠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햇반으로 막걸리 만들어 먹기. 막걸리에 들어가는 밥은 고두밥이라고 해서 물에 불린 쌀을 찜기에 넣고 쪄주기만 하면 됩니다.
그닥,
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굉장히 차갑고 수분기가 별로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때가 됐을 때 안에 누룩을 넣습니다. 으악! 이상한 냄새 나는데? 와, 색깔이 벌써부터 약간 막걸리 색깔이 됐는데? 자, 이제 뚜껑을 살짝 덮어서 양지 바른 곳에 두면은 끝입니다. 끝!
그닥,
이십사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, 오! 와, 이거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. 막걸리 냄새 나죠? 와, 개 신기하네 이거? 삼 일차가 됐어요. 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충분히 저어줬으니까 한 입 맛보겠습니다. 와, 시원시원하구만 아주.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비주얼만 봐도 이게 술이 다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맛을 보도록 할게요. 가입시다.
그닥,
자, 이렇게 해서 오 일간에 걸친 햇반 막걸리 완성됐습니다. 막걸리 좀 좋아해?
난, 난 없어서 못 먹지. 난 여기 수영할 수 있어.
오케이, 맡아봐.
와! 구라 아니라 진짜 그 장수 막걸리 냄새 진짜 나요. 와, 대박이다 이거.
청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약간 심형래 선배님 같아 지금. 우와, 오 맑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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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맛을 한번 봅시다.
짠. 아!
제사 지낼 때 청주 먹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거 진짜 딱 그 맛, 그 맛입니다.
맞아.
와, 이거 오 일 만에 만들었어. 이번엔 막걸리를 먹어보자고.
와, 와, 너 멋있어. 너 지금 멋있어.
뭐 있어?
어, 너 지금 멋있어.
섹시해?
아니, 그 엄마 같아.
그닥,
그냥 먹긴 좀 그렇잖아.
그렇지.
김치전을.
그거 아까 그거?
어.
야, 너 뭐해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썩었어.
이거 언제 먹은 건데?
야, 이거는 아니야. 야, 이거 한 이틀 됐어.
이틀?
어.
형, 김치는 발효 음식이야.
아, 나는 안 먹을래.
그닥.
아니, 드셔보시죠.
진짜 김치 장떡 맛이 나.
자, 막걸리 한입 합시다.
예.
자, 하나 마셔보자.
짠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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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확실해, 일반 막걸리보다 독해 지금.
한 소주 한 병 탄 거 같아.
와, 저, <laughs> 진짜 독한데? 열이 너무 나 지금 몸에서.
<laughs>
아, 짠! 핫소스. <laughs>
너, 너 자꾸 숟가락 얹지 말라고!
어때? 냄새 어때? 전통주의 냄새.
내가 살짝 고개 흔들면서 곁눈질을 봤는데 건더기가 하나 튀어나왔다.
그닥. 야, 이 햇반으로 만든 막걸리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일반 파는 막걸리보다 독하고 또 만드는데 진짜 재밌었어요. 난 성취감이 느꼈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기회 되시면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. 오케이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아이. 뭐해, 건우야? 야, 병신 새끼 아니야.
아.